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시호입니다. 여러분 일단 정말 제가 방송을 오랫동안 못 찍었어요. 근데 이 찍은 영상도 이번 주 토요일에 올라가면 아마 되게 늦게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기다리는 분들이 한 3주 정도 영상을 못 보게 될 거예요, 아마도. 근데 일단 그렇게 제 멋대로 뭔가 정하지도 않고 띄엄띄엄 영상 올리는 거에 대해서 일단 먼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 오늘 먹을 건요, 이 새우볶음밥인데요. 그리고 새우볶음밥만 먹으면 좀 아쉬우니까 이 옆에 짬뽕, 오징어 짬뽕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새우볶음밥은 여기 이제 두 봉지고요. 한 봉지 2,000원인 것 같은데 롯데마트에서 만드는 그런 볶음밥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정말 오랜만에 방송 찍는데 일단 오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왜 볶음밥을 먹냐면 이 팬분들 중에 한 분이 댓글로 볶음밥 같은 거 좀 먹어달라 그랬었는데 제가 까먹었었어요. 그래서 모르다가 이제 다시 영상을 검토하다 보니까 그런 댓글이 있어서 비주얼은 굉장히 좋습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새우를 일부러 위로 올렸어요. 뭔가 많아 보이려고. 실제로 그렇게 막 새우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볶음밥을 굉장히 좋아해요. 잘 어울린다. 오, 짬도. 여러분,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도 유튜브 책 같은 걸로 공부를 좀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구독자와의 신뢰를 쌓으려면 일정한 영상 업로드가 필요하대요. 근데 제가 제 신분상 제가 하는 지금 제 상황이 그렇게 일정하게 찍을 수가 없거든요. 제가 이거 찍을 수 있는 환경이 안 돼가지고.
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의 일정한 업로드 시간을 찾은 게 매주 토요일 날 영상이 하나씩 업로드 될 겁니다. 이제부터 최대한 그걸 지키려고 해볼게요. 제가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는 게 버거울 수도 있는데 그 티가 안 나게 항상 영상 하나하나마다 최선을 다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매일같이 찍어서 매일같이 영상 올리고 싶은데 제 상황이 그렇지가 못해가지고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절대 놀지 않고 찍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바로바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네. 진짜 맛있네. <clears throat> 이 볶음밥 같은 거는 웬만한 마트에 다 있을 거예요, 아마. 코스트코에서 전 처음 먹어봤거든요. 이거 말고 낙지볶음밥도 있고 되게 많아요, 종류가. 진짜 다 맛있어요. 볶음밥은 막 집에서 해먹은 것보다 이렇게 냉동된 게 더 맛있어요. 왜냐면 밥알 하나하나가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재밌어요. 집에서 있는 그냥 밥으로 하면 밥들이 다 그렇지 않은데. 아, 맞다. 딱 이렇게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편의점 가니까 이 오징어짬뽕도 2+1 해가지고 3개나 사고. 아, 근데 요새 유튜브 영상을 진짜 웬만한 사람들 거 다 보거든요. 그냥 뭔가 댓글도 많이 남기고 하는데 어제 하루 종일 본 게 뭐였냐면 남수님? 남수님이랑 BJ 서윤? 그분 둘이서 막 걸어봤는데 아, 재밌더라고요 진짜. 뭔가 유튜브하고 아프리카하고 좀 다른데 아무래도 아프리카 좀 생방이니까 좀 그런, 저도 생방송 키려면 그런 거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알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제가 뭐 아는 BJ가 있어갖고 연락해서 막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알려달라고도 못하니까. 제가 이 영상 안 찍을 때는 저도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가지고 다이어트 하거든요. 근데 탄수화물 진짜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아침, 점심, 저녁 있으면 아침만 탄수화물 먹고 점심, 저녁은 뭐 밥이랑 반찬 있으면 반찬만 먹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국밥 가면 밥 안 먹고 국만 먹고.
그러니까 이 탄수화물이 진짜 너무 땡겨요. 탄수화물을 줄이면 뭐 근육도 같이 빠진다 그런 말도 있던데, 탄수화물 안 줄이면 살을 절대 못 뺍니다 진짜로. 탄수화물이 주적이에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. 다이어트 할 때 먹방 많이 보잖아요. 그래서 저도 저녁에 배 엄청 고플 때 막 보거든요 먹방을. 새우 올려서. 아, 맛있다. 자취하는 분들 이거 한번 사보세요. 괜찮아요 진짜. 안에 재료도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뭐 파, 뭐 꽃게, 계란, 별거 없네요. 아, 날씨가 오늘 어제까지 선선했는데 오늘 또 폭염주의보라는데, 오늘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날짜가 지금 20일이거든요. 20일. 오늘 찍은 영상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올라갈 거예요. 이제부터 매주 토요일 8시 45분 그때 영상 하나씩 꼭 업데이트 할 테니까 딴 데는 안 보시더라도 토요일만 되면 제 방송을 꼭 한 번씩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진짜 맛있어. 중국집 볶음밥이랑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. 중국집 볶음밥만큼의 퀄리티는 아니지만, 왜냐면 중국집 볶음밥은 막 돼지기름에서 볶고 하니까 <clears throat> 그 풍미가 장난 아닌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근데 일반 집에서 해먹는 볶음밥 그거 치고는 진짜 맛있어요.
다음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게 피자 안 먹어서 피자 먹을 거고, 또 맘스터치에 <coughs> 마살라 치킨 그 광고 진짜 많이 하길래 그것도 안 먹어서 리뷰해야겠다 생각했는데, 일단 되는 대로 바로바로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아무리 막 그렇게 생각을 해도 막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또 막상 영상 찍기 직전 되면 배달 안 될 때도 있고 또 이런 음식이 또 갑자기 땡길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. 근데 요리 mukbang 이런 것보다 그냥 진짜 이런 게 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진짜. 크림 파스타 와, 그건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. 옷장면 진짜 잘 어울린다. 맛있었어. 아, 진짜 리얼 배고파서 바로 그냥 뚝딱 해버리는 그런 먹방이었던 네? 아유.
굉장히 잘 먹었습니다. 예, 볶음밥이 맛있네요. 자취하는 사람들 진짜 꼭 추천해드립니다. 냉동볶음밥 가격도 얼마 안 해요. 한 봉지 한 2,000원이면 괜찮잖아. 딱 혼자 먹기 좋은 후라이팬만 있으면 됩니다. 기름도 안 넣어도 돼요. 그냥 그 안에 코팅이 다 돼 있어가지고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새우볶음밥과 오징어 짬뽕을 한번 먹어봤습니다. 매번 영상을 이렇게 꾸준히 못 올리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그래도 제 나름의 꾸준한 업로드를 위해서라면 이렇게 딱 정해둬야겠더라고요. 하나의 기준을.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이 제 말하는 거를 잘 새겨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매주 토요일 8시 45분에 업로드가 될 거고요. 다른 날은 안 올라갈 거예요. 너무 뜬금없이 팍팍 올리고 이러면 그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다른 BJ도 보면 매일같이 올리기 때문에 그런 게 상관이 없는데, 저 같은 경우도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영상을 못 찍고 그 영상을 또 매주 올리려면 저한테 나름 좀 버거울 수도 있어서 영상이 약간 좀 별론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, 절대 그런 생각 안 들게 영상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달라는 거 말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뭐 먹어주세요 이게 몇 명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주시는 분들 거를 메뉴를 바탕으로 먹으니까 그분들 그 한 분을 위해서 제가 먹는 겁니다. 볶음밥 먹어달라 해서 볶음밥 그 한 분을 위해 먹는 거고요. 솔직히 제가 먹고 싶은 것도 있지만 제가 먹고 싶은 거 말고는 대부분은 다 먹어달라는 것들로 먹을 거니까 제 영상을 좀 챙겨봐 주시는 분들이라면 꾸준히 계속 무슨 메뉴 추천이나 컨텐츠 추천이나 이런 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정말 별거 없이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데 그래도 구독자가 좀 늘고 조회수가 찍히는 거 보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몇 번씩 봐줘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꾸준히 할 겁니다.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계속 할 거니까 응원 계속 해주시고요. 저도 거기에 힘 입어서 그 응원에 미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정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 그럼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. 안녕.